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수 코드에 대해서 조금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 기본적인 개념 설명은 다 해드렸고요. 오늘은 본격적으로 분수코드 운지법 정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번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기본적인 개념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반드시 지난 영상 꼭 먼저 보시고 오시고요. 분수코드는 몇 가지 종류별로 나눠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워볼 코드는 C on E 코드와 같이 삼 도음을 베이스로 사용하는 코드인데요. C 코드는 도미솔로 구성되어 있죠. 그 중에 삼 도인 미를 베이스로 사용하는 코드가 바로 C on E 코드입니다. C on E부터 해서 D on F sharp, E on G sharp, F on A, G on B, A on C sharp, B on D sharp까지 삼 도음을 베이스로 하는 분수 코드들 어떻게 잡는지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첫 번째 C on E 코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C 코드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우리가 보통 C 코드를 잡을 때 근음이 오 번 줄 삼 프렛 여기 있기 때문에 육 번 줄은 mute를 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육 번 줄을 mute를 하지 마시고 육 번 줄 개방현인 이 음을 그대로 베이스로 사용해서 이렇게 쳐주시면은 이게 바로 C on E 코드가 됩니다. C 코드인데 베이스는 E가 되는 거죠. C on E 코드가 되고요. 여기에서 또 다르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사 번 줄, 우리가 사 번 줄 이 프렛도 지금 누르고 있잖아요. 이 음도 바로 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 번 줄 이 프렛 여기를 베이스로 해서 사, 삼, 이, 일 네 줄만 쳐주시게 되면 이것도 C on E 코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C 코드에서 원래 잡는 C 코드에서 육 번 줄 개방현을 베이스로 쳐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오 번 줄, 육 번 줄은 다 치지 마시고 mute 해주시고 사 번 줄 이 프렛 여기 있는 이 음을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쳐주셔도 C on E 코드가 됩니다. 자, 다음은 D on F 샵입니다. D on F 샵은 D 코드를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잡잖아요. 그리고 베이스를 F 샵으로 해줘야 되는데 육 번 줄에 보시면 이 프렛, 육 번 줄 이 프렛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음이 F 샵이 됩니다. 그래서 D 코드 잡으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육 번 줄 이 프렛을 꾹 눌러주시고, 이건 mute 하는 게 아니라 꾹 눌러주셔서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육 번 줄을 베이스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D on F 샵이라는 코드가 됩니다.
자, 다음은 E on G샵인데요. E on G샵 코드는 지금 D on F샵 잡은 이 폼에서 그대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. 마, 만약에 우리가 지금 누르고 있는 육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이렇게 네 줄만 치게 된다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프렛을 올려서 이렇게 치셔도 사실 E on G샵 코드가 되는 거고요. 보통 가장 많이 쓰는 코드 폼이 뭐냐면 이런 자세를, 이런 폼을 많이 씁니다. 그 초보자분들은 운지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 폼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 폼도 자세히 보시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처음에 D on F샵을 이렇게 잡았죠. 이 상태에서 일 번 줄을 안 친다고 생각하시고 개방현까지 포함을 해서 자세를 한번 잡아보면 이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개방현을 눌렀다고, 사 번 줄 개방현을 이렇게 눌렀다고 생각하시면 이 자세가 되거든요. 이 폼을 그대로 이렇게 옮긴 겁니다. 그래서 이 폼 같은 경우는 육 번 줄, 사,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 이렇게 네 줄만 쳐주시고요. 일 번 줄과 오 번 줄은 mute입니다. E on G샵 굉장히 많이 쓰는 폼이니까 연습을 해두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F on A인데요. F on A 코드는 우리가 F 코드를 가장 간단하게 잡는 방법은 이렇게죠. 세 줄만 치는 겁니다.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. 이렇게 치시면 이게 F 코드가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베이스를 우리가 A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 번 줄 개방현을 베이스로 쳐주시면은 바로 이렇게만 잡으셔도 F on A 코드가 됩니다. 그렇죠? 여기에서 일 번 줄까지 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F 약시 코드 잡으실 때 이렇게 잡잖아요. D on F, 우리 D 세븐 잡을 때처럼 검지손가락을 눕혀서 일 번 줄까지 같이 잡아주는데 이 상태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근음을 오 번 줄 개방현을 치시면 이것도 F on A 코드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G on B 코드 한번 해볼 텐데요. G 코드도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잡잖아요. 여기에서 베이스를 B로 쳐줘야 되는데 우리가 잡고 있는 이 G 코드 폼에서 오 번 줄 이 프렛, 여기가 바로 B입니다. B. 그래서 육 번 줄을 근음으로 하지 마시고 베이스로 하지 마시고 이 오 번 줄 이 프렛을 베이스로 해서 쳐주시면 이렇게만 쳐주셔도 G on B 코드가 되겠죠? 그죠? 그래서 보통 이렇게도 치는 경우도, 경우도 있지만 어, G 코드 같은 경우는 이 번 줄을 개방현으로 쳐도 되고 삼 번 줄을 눌러도 되기 때문에 이런 자세로 이렇게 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
여기서 육 번 줄은 mute를 해줘야겠죠. 오 번 줄 이 프렛인 B가 베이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오 번 줄 이 프렛을 베이스로 쳐주시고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뭐 이 상태에서 일 번 줄을 우리가 아르페지오나 percussive 할 때는 일 번 줄을 안 칠 때는 그냥 이렇게 이 번 줄까지만 잡고 이렇게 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G on B 같은 경우는 그냥 G 잡으신 상태에서 오 번 줄을 근음으로 해서 이렇게 쳐주셔도 G on B가 되고요. 이렇게 이 번 줄을 삼 프렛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쳐주시거나 아니면 일 번 줄은 빼고 이 번 줄까지만 잡고 이렇게 쳐주셔도 되겠습니다. G on B 코드는 굉장히 많이 쓰는 코드니까 초보자분들도 반드시 이렇게 운지폼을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G on B 코드였고요. 어, 다음은 A on C 샵 코드 잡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A 코드는 이렇게 잡죠? 이렇게 세 개. 그럼 여기에서 베이스를 C샵으로 해줘야 되는데 C샵은 가장 가까이 있는 C샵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오 번 줄 사 프렛. 우리가 아까 C 코드 잡으실 때 여기가 C였죠. 도. 반음 올라가면 C샵이 되겠죠. 그래서 보통 이 약지로 여기 베이스를 눌러주고 A 코드 이 세 줄 잡는 걸 검지손가락을 눕혀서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A on C 샵 코드가 되겠죠. 이때 보통 육 번 줄과 일, 일 번 줄은 다 mute된 상태로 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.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죠. 자, 다음은 B on D 샵 코드입니다. B on D 샵 코드도 A on C 샵 코드와 마찬가지로 같은 폼으로 그대로 이렇게 두 칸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B on D 샵 코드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분수 코드 폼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, 개방현이 포함된 폼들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C on E 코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죠. 육 번 줄도 개방현이고 뭐 이 번 줄도 일 번 줄도 개방현이고 이렇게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는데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폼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까 E on G 샵 코드라든지 이런 폼들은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fret을, fret만 옮겨주면서 각기 다른 코드로 활용을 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특히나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코드 폼들은 조금 더 확실하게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개방현이 없이 활용하실 수 있는 것들 제가 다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우선 D on F 샵, D on F 샵, D on F 샵을 잡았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잡은 줄만 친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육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이렇게. 자, 이 네 줄만 친다고 하면 개방현이 없기 때문에 D on F 샵이 E on G샵이 되고요. 그죠? E on G샵에서 반음 더 올리면 F on A가 되겠죠? 여기에서 두 칸을 더 가면 G on B가 될 수도 있고요. 뭐 A on C샵이 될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fret을 옮기면서 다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C on E, D on F sharp, E on G sharp, F on A, G on B, A on C sharp, B on D sharp 이렇게 알려드렸는데, 중간에 곡을 치시다 보면은 이렇게 조금 플랫, 플랫이 붙은 코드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뭐 D flat on F라든지 뭐 E flat on G라든지 이런 코드들을 칠 때는 지금 오늘 제가 알려드린 폼들 중에 개방현을 포함하지 않고 개방현 없이 칠 수 있는 폼들을 이용해서 연주를 하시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D on F sharp 지금 이렇게 잡았죠? 이 폼 그대로 반음을 내려주면 D flat on F가 되겠죠? D flat on F, 그리고 D on F sharp, 그 다음에 E flat on G, 그죠? 그 다음 E on G sharp, F on A, 그 다음 G flat on B flat 이렇게 되겠죠? 또는 뭐 F sharp on A sharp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 G on B, 그 다음 A flat on C, 이런 식으로 반음 단위로 모두 다 활용하실 수 있겠죠. 이래서 개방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코드 폼들은 특히나 확실하게 외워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D on F sharp 말고 이번에는 E on G 샵으로 한번 해볼게요. E on G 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치면은 E on G 샵이고 반음 올리면 F on A가 되겠죠? 그리고 G on B도 이렇게 칠 수 있겠죠? 그죠? 이런 식으로 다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E on G sharp, 뭐 여기서 치면은 E flat on G가 되겠죠? E flat on G 이런 식으로 A on C 샵도 이렇게 칠 수 있겠죠? 그죠? 자, 그래서 D on F sharp 이 폼과 E on G sharp 이 폼 같은 경우는 개방현 없이 fret을 옮겨가면서 치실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좋고, 또 우리가 A on C 샵을 아까 이런 폼으로 잡았잖아요. 이 폼 같은 경우도 거의 누른 줄만 치기 때문에 fret을 옮겨가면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A on C 샵이면은 아까 B on D 샵을 이렇게 쳤죠. 여기서 또 올라가면 C on E가 되겠죠. C 코드에 여기 베이스가 E니까요. C on E가 되겠고 D on F 샵이 되겠고요. 이런 식으로.
자, 이렇게 삼 도음을 베이스로 하는 분수 코드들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. 분수 코드는 무작정 코드 모양만 보고 외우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기본적인 개념 정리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상태에서 스스로 찾아서 잡을 수 있도록 숙지를 해주셔야 합니다. 그렇게 하셔야만 많은 코드를 헷갈리지 않고 익히실 수 있으니까요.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이 부분 반드시 지켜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오 도음을 베이스로 하는 코드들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